얼마든지 도지사가 나중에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희룡을 찍어준 분들이 문제가 심각한 거죠. 자, 다음 내용입니다. 무면허 유튜버. 아까 제가 팩트체크 할 때 했는데, 자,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아까는 좀 두리뭉실하게 속보로 전해드렸고, 자, 과연 이 무면허 유튜버는 누구인가? 자, 기사를 아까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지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남도일보 보도인데요. 무면허 운전도 모자라 방송까지 무모한 행동의 근원 돈 때문인가? 무면허 운전 모습을 방송한 30대 유튜버가 검거됐다. 인천지방경찰청 고속도로 순찰대는 도로교통법상 무면허 운전 혐의로 유튜버 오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다고 6일 밝혔다. 뿐만 아니라 이를 방송으로까지 내보냈다. 검거된 오 씨는 자신의 무면허 운전 사실과 이를 방송으로 내보낸 것을 부인하지 않았다. 이번 무면허 운전 방송처럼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엽기 행각이 계속되는 이유는 바로 돈 때문이다. 오모 씨까지 이 남도일보에 게시가 됐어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제보를 받았습니다. 미리 제보를 받았는데 12월 5일이죠. 하루 전에 제보, 그러니까 이 사건이 터지기 전에 제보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오동지에 관련해서 이메일 제보를 하시면서 어떤 내용을 제보를 해주셨나? 자, 팩트 제보 하나 하겠습니다. 오동지 면허도 없이 지금 차를 계속 타고 다닙니다. 라는 제보를 12월 5일 날, 그러니까 이 사건이 터진 당일 날인가요? 예. 그 전에, 그러니까 적발되기 전에 이메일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그때 뭐 제보가 들어왔다. 그래서 그 사실 확인을 위해서 제가 메일을 보낸 상태였고, 근데 메일 확인을 안 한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확인을 해도 표시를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어제 오후에 이미 제보가 들어왔었습니다. 저희 쪽에서는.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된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이제 오늘 6일날 이렇게 확인이 된 거니까. 그러니까 차는 뭐 일단은 그 렌트하거나 뭐 그러지 않았을까요? 빌리거나 빌려서 사지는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자, 근데 그 지역이나 이런 것들이 일치를 했어요. 그래서 어제 사실은 그 기사가 뜨고 나서 어제 이제 그 기사가 막 뜨기 시작했잖아요. 어제 단속이 돼서. 그래서 자, 오동지는 방송을 유튜브로 송출하며 진호렌버핏과 게스트와 합방을 하러 평택으로 향했다. 도중에 휴게소에서 오동지는 피곤하다며 휴게소에 차를 대고 잠시 잠을 자고 있었는데 시청자의 신고로 경찰의 검문이 있었고 면허증 제시 요구에 면허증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대답한 이후 방송을 종료하였다. 자, 본인이 면허증이 있어요. 면허증이 있어. 면허증을 제시하면 되죠. 자기가 안 가지고 왔어. 주민번호만 얘기하면 됩니다. 예, 주민번호만 얘기하면 그 유무가 다 확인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그러면 면허가 있는 게 확인되면 보냅니다. 예, 보내잖아요. 보내는데 보내질 않고 그 차를 출동한 경찰이 운전해서 갔답니다. 그리고 진호렌 버핏은 그 휴게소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찰한테 얘기를 하니까 경찰이 뭐 이렇게 다른 데다 태워다 줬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큰 문제가 없었으면 진호렌 버핏이 같이 타고 갔겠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거의 확실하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나라는 팩트체크 사실입니다. 일단 휴게소나 위치나 이런 게 일치하고, 그 다음에 무면허 운전을 유튜버로 방송한 사람 타이밍, 방송이 끊긴 타이밍, 경찰이 출동했는데 면허증을 제시해달라고 하니까 면허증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했고 갑자기 방송을 끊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렌터카로 저도 기사로 봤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오동지가 자동차 운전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이것 좀 캡처 좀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 해야 되는데 이게 유튜브에서 삭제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무면허 운전을 몇 번 했느냐가 관건이거든요. 또 처벌을 받을 때. 그러니까 지금 오동지 채널에 가셔가지고 지금까지 차를 운전했던 영상물, 그걸 횟수를 해야 되니까 그거를 다 녹화는 못해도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이걸 녹화해가지고 제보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탁을 좀 할게요. 제가 지금 방송 중이라서 혹시라도 그게 그 영상이 삭제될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참고했으면 좋겠고, 근데 이후에 실방한 건 무엇? 그러니까 체포된 게 아니니까요. 이게 불구속 입건이니까, 예, 그러니까 조사받고 본인이 다 혐의를 인정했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뭐 이렇게 중요한 심각한 경우에는 하긴 하는데 일단 경찰에서 제대로 된 조사가 진행이 안 된 상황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없냐, 그러니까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인정할 거 다 인정하니까 일단 보내서 나중에 다시 수사를 할 수 있겠죠. 지방청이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고 나중에 이제 조사를 해봤는데 이게 한두 번 운전한 게 아니다라고 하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캡처해서 영상별로 이렇게 짧게 짧게라도 날짜별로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네, 금요일날 방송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고 일단 제가 보기에는 오모씨라고까지 나왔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확신하는 거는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오모씨라고 나왔어요, 이미. 예, 나이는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오모씨라고 나왔고, 그 다음에 그 인천 그 출동한 곳하고 그걸 확인을 했습니다. 다 인천 지방 거기서 휴게소도 일치를 하고요. 휴게소가 일치한다는 거. 그러니까 오모씨 휴게소 일치, 그 경로가 인천에서 인천지방경찰청에서 출동을 했으니까 신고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유튜버 9만 명, 구독자 9만 명 가까운 유튜버, 그리고 방송을 하고 있었다는 거. 30대, 그러니까요. 30대라고 그랬고, 30대, 첫 번째 30대 오모씨. 아, 버피사고 태운 거 방송한 거 지웠어요? 아까까지는 보였었는데. 30대 오모씨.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루트, 인천에서 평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유튜브로 방송 중이었다는 거. 그날에 방송한 사람 뻔히 알잖아요. 그리고 그 방송한 사람들 중에 9만 명 가까운 구독자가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나는 그때 내가 이렇게 한 번씩 순위를 보거든요. 근데 상위권에는 없었어요. 위쪽에는. 운전하면서, 예, 그런 분들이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자, 아무튼 그렇고, 전화해보서 저는 몰라요. 오동지의 전화를. 아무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오동지 씨가 유력하다. 아, 유력하다. 벌금만 내면 됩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횟수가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캡처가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지금 내 방송 보고 내리면 큰일 나는데, 아, 괜히 얘기해줬나? 그 횟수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 차 타고 방송한 횟수, 그러니까 면허가 없이 방송 중에 차를 운전하면서 방송했던 횟수가 중요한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한 번이다, 몇 번이다, 아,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무면허 운전일 경우에는 면허 없이 하는 부분인데, 요게 잠깐만요.
뭐 이거 보니까 무면허 음주운전 5회가 실형 6개월 선고된 사례가 있다고 하네요. 블로그 자료에 따르면. 자, 무면허 운전, 무면허 처벌, 사고가 난 건 아니긴 한데, 처벌 기준. 자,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이제 한 번 기준입니다. 한 번. 그러니까 무면허 운전 한 번 기준으로, 한 번 적발 기준으로. 자, 아무튼 뭐 사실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음주운전 취소 전과가 있어서 뭐 별의별 게 다 나오네요. 자, 아무튼 이 무면허 유튜버에 대한 팩트체크가 좀 있었고요. 현행범인데 현체포가 안 된다는 건, 그건 그 상황에 따라서 경찰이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끼리 싸울 필요는 없고요. 자, 다음 내용입니다. 산이 페미. 결국 산이가 브랜드 뮤직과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공연 중에 논란도 있었고, 브랜드 뮤직